돈과 행복, 그 미묘한 관계. 어제 친구와 차를 마시며 이야기하다가 문득 생각했다. 돈과 행복, 이 둘의 관계를 내가 언제부터 이렇게 보게 되었을까? 젊은 시절엔 돈이 모든 걸 해결해 줄 거라고 믿었다. 결혼할 때도 경제적으로 안정된 사람을 조건으로 내세웠고, 아이들을 키울 때도 좋은 교육을 시키려면 돈이 필요하다고 생각했다. 돈만 있으면 원하는 건 다 살 수 있고, 원하는 곳은 다 갈 수 있고, 그러면 행복해질 거라고 여겼다. 그래서 남편과 함께 열심히 돈을 모았다. 용돈 기입장을 쓰며 한 푼이라도 아꼈고, 할인 매장을 찾아다니며 절약했다. 아이들 용돈도 쪼들리게 주면서 나중을 위해서라고 말했다. 행복은 미뤄두고 돈만 쌓아갔다. 그런데 돈이 늘어날수록 이상한 일이 벌어졌다. 더 많은 돈이 필요해졌다. 더 좋은 집, 더 좋은 차, 더 비싼 옷. 만족이란 게 없었다. 남들과 비교하며 우리는 아직 부족해라고 생각했다. 돈이 행복을 가져다 주기는커녕 불안만 키웠다. 정말 깨달음을 준 건 몇 년 전 아팠을 때였다. 수술을 받고 회복하는 동안 병실 창문으로 보이는 하늘이 그렇게 아름다울 수가 없었다. 가족들이 번갈아 와서 돌봐주는 것, 친구들이 안부를 묻는 전화, 이런 것들이 진짜 소중한 거였다. 돈으로는 살 수 없는 것들이었다. 요즘은 돈에 대한 생각이 많이 바뀌었다. 돈은 필요하다. 병원비, 생활비, 아이들 도울 돈. 하지만 그게 전부는 아니다. 돈이 많다고 행복한 건 아니고 돈이 적다고 불행한 것도 아니라는 걸 안다. 진짜 행복은 소소한 일상에 있었다. 남편과 함께 보는 아침 뉴스, 딸이 전화로 들려주는 손자 이야기, 동네 마트에서 만난 이웃과 나누는 안부 인사. 이런 것들은 돈 주고도 살 수 없다. 물론 경제적 여유가 있으면 마음도 편하다. 돈 걱정 없이 병원도 갈 수 있고 가끔 맛있는 것도 사 먹을 수 있으니까. 하지만 그것 때문에 오늘의 행복을 놓치면 안 된다는 걸 이제야 안다. 돈과 행복의 관계는 참 미묘하다. 돈이 행복을 보장하지는 않지만 적당한 돈이 있으면 행복을 느낄 여유는 생긴다. 그 적당함을 아는 것이 지혜인 것 같다.